퀀텀 독서법 평일반 26기 수강생 문동현입니다. 저는 처음에 최초 독서력이 1050이었는데요. 근데 이 김병완칼리지 훈련을 통해서 첫 주에는 한 80 몇 배를 올리고 그 다음에 어제까지 94,220 해서 90배를 올리게 되었습니다. 저는 처음에는 한 글자 한 글자 읽는 습관을 가졌고 속발음을 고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많이 답답했었는데요. 근데 김병완 작가님을 처음 뵈고 나서 한번 100% 전적으로 믿고 따라하다 보니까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한 글자 한 글자 보는 게 아닌 one page reading은 일단 가능해졌고요. Two page reading은 아직 조금 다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점차 노력 중이고 나중에는 two page reading으로도 이해가 완벽히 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김병완 작가님.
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서 독서 천재가 되기 위해서 올라온 50대 수강생입니다. 대구다 보니까 주말에밖에 수강을 할 수 없어서 3월에 3주 동안 수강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<clears throat> 분당 457자가 나왔더라고요. 개수로 그렇게 재본 적은 처음이라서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일단 놀랐었습니다. 그리고 3주 동안 수강을 하고 매일매일 열심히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한 결과 지금은 원페이지 리딩이 되고 있습니다. 저도 많이 놀란 상태고 앞으로 지금 나온 이 결과로 새로운 나만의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. 퀀텀 100시간에 한 권 퀀텀 독서법, 제가 여기 오게 된 계기도 이 책을 구입한 이유였고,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저처럼 열심히 하셔서 나이가 좀 있더라도 새로운 나만의 어떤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퀀텀독서법 20기 평일반 이현진입니다. 이걸 수강하기 전에는 독서력 442점이 나왔는데 이걸 이제 2주차 훈련을 진행하고 나니까 6,800점대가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 one page reading이 가능하게 됐고, 그래서 책 읽는 게 더 흥미가 되고 재밌어졌습니다. 그리고 퀀텀독서법 책 추천합니다. <laughs> 시간 되시면 강의도 꼭 들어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One page reading 좀 <clears throat> 그 one page reading을 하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게 2주차 수업 때였어요. 2주차 때 이제 그 얘기할 때 그 one page reading이 뭐 하나도 이해 안 되는데 보이는 사람이 있고 one page reading 하는데 뭐 70% 이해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되는 사람이 있다라고 그 얘기를 듣고 집에 돌아가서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그냥 빨리 넘기면은 읽을 수, 보이지 않나? 일단 보이는 거에서 먼저 그 자각을 했어요. 그래서 집에서 이제 그 상상한 것처럼 책 넘기듯이 그 이제 수업, 그 뭐냐, 책 읽을 때마다 항상 하긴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 자체를 의식을 그냥 계속 보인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계속 그렇게 믿고 3분 명상할 때도 이제 빠르게 넘기면서 그 책 내용들이 다 보이는 약간 그런 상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의식의 변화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글자를 보지 않고 그냥 빠르게 넘겼어요. 빠르게 넘기면서 다 보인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보이는 거예요. 그냥 보여가지고 그냥 계속 빠르게 넘겼어요. 근데 이게 이해가 되거나 뭐 그런 영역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속도를 먼저 중요시했기 때문에. 근데 속도를 중요시하면은 그만큼 이제 제가 이걸 빨리 읽어야 하니까 머리가 이제 이해하려고 좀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확실히 속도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이제 제가 그 뭐 500자를 보고 있으면은 500자 안에서는 생각이 이제 그 안에 갇혀 있어요. 근데 이 틀을 깨고 뭐 만자가 넘는 상태에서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 왜 500자, 어? 내가 왜 500자만 보고 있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를 들면은 막 그런 인생으로 봤을 때 저는 지금 술을 끊었거든요. 근데 제가 술을 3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먹었어요. 근데 그때는 술 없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? 이게 제 인식이 그렇게 세팅이 돼 있었는데 이거를 한번 아예 완전히 돌아서니까 내가 지금까지 술을 왜 먹었지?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아예 전환이 돼요. 그래서 이런 퀀텀 독서도 이렇게 의식의 전환이 확 돼버리면은 내가 그 전까지 생각했던 것들이 오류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이제 속도하고 아까 이제 수업 그 실습 진행하면서 빠르게 넘겨봤는데 이건 확실히 되는 게 맞구나라고 좀 확신을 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한 가지 더 여쭤볼게요.
네.
왜 퀀텀 독서를 왜 하기 시작했는지, 왜 독서를 빨리 읽고 싶은지, 여기 모든 사람들 공감하는 거겠지만, 그래도 개인적으로 저랑 다른 의견이 있는 건지, 똑같은 의견이 있는지, 왜 책을 빨리 읽고 싶은지.
네.
뭐 사실 저는 머리가 나쁘다 그래야 하나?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세상에 대해 아는 것도 없고 아까 얘기했듯이 뭐 술만 먹었다 이런데, 근데 이제 제가 그런 자기 개발을 하면서 좀 계기가 됐어요. 아, 내가 내 생각의 결과물이 지금의 나구나.
음,
그래서 내가 생각만 바꾸면은 정말 뭐든지 할 수 있다. 그래서 그러면 내가 세상에 뭘 해낼 수 있을까? 약간 이런 것들이 계속 질문이 계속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러려면은 제가 이제 기본적인 게 갖춰줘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독서가 진짜 안 되더라고요. 독서를 보려고 해도 맨날 정독을 하니까 보긴 봤어요. 근데 맨날 시간 오래 걸리고 뭐 일주일에 한 번 겨우 읽고 이러다 보니까 아, 이게 퀀텀 독서를 이제 네이버에서 먼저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점에 가서 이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사서 이제 집에서 보는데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은 거예요. 가슴이 너무 뛰고. 근데 이제 연습했을 땐 잘 안 되죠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앞으로 좀 기본 지식이나 저도 명상이나 이제 기도나 막 약간 이런 좀 믿음, 약간 의식체계 뭐 플라시보 말해 약간 뇌과학 약간 이런 쪽에 관심이 생겨서 이제 요즘 책을 읽고 있는데 이 영역이 끝나면은 이제 또 다른 뭐 사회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 계속 늘려가가지고 의식의 영역을 좀 확장하고 뭐 이제 제가 삶에 적용하고 싶은 것들을 이제 적용하려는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, 저는.
음.
네.
자, 질문이 있는데요.
혹시 질문 있나요? 네.
원 페이지가, 한 페이지가 보이는 거 맞나요?
네. 네.
<laughs> 보이는 걸 좀 설명 좀 해주세요. 진짜 어떻게 one page가 보일까요? 네.
저는 그냥 좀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라고 말해요. 진짜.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집에 가셔서 그냥 빠르게 넘겨보세요.
보이는 게요, 눈동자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
아니면은 네.
한 번에 한눈에 들어오는 거예요.
네.
네, 눈동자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
그래 이게 저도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게 자꾸 여기 봤을 때는 한 번에 보였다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이거를 이렇게 보거나 이렇게 봐버리는 좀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그냥 눈을 아예 고정해놓고 이쪽 페이지만, 한쪽 페이지만 보는 거예요. 한쪽 페이지만 보고 하면은 아, 내가 이게 한눈에 다 들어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자각하는 그런 영역인 것 같아요.
음.
내가 이거를 자각하고 있는지. 네.
책 읽을 때 그러면 한 페이지만 계속 이쪽 편 안 보고 이쪽 편만 계속 보는 연습을 하나요?
아니요, 그거 오늘 아침에 제가 <laughs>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책 보고 오려고 이렇게 넘기는데 이게 한쪽만 봤을 때 이제 계속 보이니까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본 거예요.
아, 음, 음.
네. 오늘 해봤어요.
2주 전에는 분당 몇 회였고 최고가 분당 몇 회였고 2주 만에.
2주요?
네. 처음에 왔을 때.
처음에 왔을 때는 690 최초 여기서 읽었을 때, 네, 네, 약간 긴장한 탓도 있었는데 이 평균 속도가 690이었다고 생각을 해요, 지금도.
와. 와, 그래요? 네. 근데 지금 최고 속도는 얼마예요?
최고 속도가 제 시트지가 정확하지 않은데 아까 26,000인가 27,000 나왔어요.
와.
그 one page reading으로 한 건가요? 아니면 아까처럼 그 스킬을 써서 한 건가요?
아, 이게 원페이지 리딩이라고 해서 이거는 제 기준, 다른 분들 아예 저는 보질 않았어요. 다른 사람 후기도 안 받고. 근데 이제 원페이지 리딩을 하면은 계속 보여서 빠르게 읽어 나가다가 이게 좀 더 보인다 싶으면은 양 페이지도 봐봤어요. 한 몇 페이지 좀 보이더라고요.
하루 훈련 시간 얼마 정도 하셨는지.
저는 사실 여기서 얘기했던 시간밖에 못해서 1시간 5분? 그렇게 하다가 최근 이틀 전에는 35분밖에 못했어요.
음,
그래서 약간 그때 7,000자 나오고,
음,
음.
그러니까 아, 이거 큰일 났다, 좀 돌아가려나 보다 약간 이런 생각했는데 갑자기 오늘 또 좀 새로운 경험을 한 것 같아요, 저도.
매일 그렇게 하는 거예요, 매일?
네, 매일. 저 기본적으로 지금 보통 제가 새벽에 읽어요, 책을.
음.
새벽에 읽는데 명상을 30분을 하고, 그러니까 뭐 새벽 4시나 5시쯤 일어나는 게 좋은 것 같고요, 아무래도. 그 상태에서 이제 명상에 들어가면 30분 정도, 30분 하고 그 다음에 그 책을 그때 읽어요.
아. 음.
네, 새벽에 읽는 게 아무래도 제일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음.
그 글씨가 또렷하게 보여요.
네, 글씨가 선명하게 보여요. 저도 이게 처음에, 근데 제가 이거 조금 다른 사람들하고 다를 수 있는데, 제가 원래 그 시력 자체가 좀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시력 때문인지 뇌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시력이 2.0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긴가민가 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보니까 이게 좀 확실히 보여서 저는 이제 그냥 보인다고 아예 믿고 있어요.
처음에 안 보였을 때는 이렇게 끊어서 보고 이렇게 그런 훈련 했잖아요.
네. 네.
네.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그게 쫙 보이기 시작했다는 얘기 아니에요? 그게 숙달이 되다 보니까.
2주차 수업 끝나고 이제 집에 가서 그냥 보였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게 그때 그 앞에서 이제 김병완 작가님이 이제 설명한 거나 이런 거를 들으니까 그러니까 생각의 틀이 깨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는 시야가 바뀐 거죠. 이제 글자를 읽으려고 하면은 읽는다라는 게 그런 의도를 갖는다면은 이제 계속 그 글자에 함몰된다 그래야 하나? 그래서 그거에서 이제 생각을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계속 인식을 좀 바꾸는 약간 그런 생각, 상상? 이런 거를 오히려 따로 했어요. 더 질문 없나요? 네, 질문 없으면 마쳐도 될까요?